다 같이 손 주먹 쥐시고 나는 오늘부터 웃으면서 리더가 된다. 다시 한번 리더가 된다. 네, 왜 선포를 하냐면 자꾸 말을 하셔야 돼. 속으로만 하고 있는 거하고 말을 선포하는 거 달라요. 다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각인 효과 아시죠? 뇌에 다시 각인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웃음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웃음의 이론을 좀 말씀드릴 건데, 웃음은요, 인터페론 감마라고 들어보셨어요? 아이고, 어렵죠? <laughs> 우리 교수님 아실 건데, 우리 대표님은. 자, 이게 증가를 시켜줘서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주고요. 세포 조직에 증식에 도움을 준대. 좋은 세포가 이렇게 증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엔돌핀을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행복 호르몬이에요. 통증을 진정시키는 엔돌핀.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까 우리 리버트 박사 아까 처음에 보셨죠? 그쵸? 웃음 치료를 점점 점진적으로 발전시키는 리버트 박사. 이 사람이 18년간 웃음을 연구를 했는데 웃음을 터뜨린 사람에서 피를 뽑아 분석해 보니까 아까도 말씀 킬러세포 NK 요게 많이 생성돼 있더라. 네. 그래서 웃음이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와 같은 감염질환, 암과 성인병을 예방해준다. 그래서 웃음을 많이 웃으시면 이따가 덥다고 느끼실 거예요. 온도가 올라가요. 면역이 높아져요. 네. 자, 그렇다. 암도. 자, 하루 15초 웃으면 이틀 더, 이건 많이 들어보셨죠? 네. 정말입니다. 15초 웃으면 중요한 거. 우리가 이렇게 여럿이 같이 웃잖아요. 그러면 곱하기 33배. 네. 그러면 2 곱하기 33은 얼마나 되죠? 66일. 그렇게 많이 늘어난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혼자 웃는 것보다 여럿이 웃으면 그 웃음 에너지가 효과가 극대화된다 그래요. 그래서 웃으면 이틀을 더 산다. 자, 우리 볼 메모리얼 병원에서 이거를 연구했더니 수명이 이틀이 더 연장되더라. 외래 환자들 오시는 분들에게 웃음 치료를 했다는 거죠. 이 병원에서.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했고요. 프리드 박사 이분도 하루 45분. 와. 그러니까 뭐 계속 45분 웃는 게 아니라 계속 시도 때도 없이 웃다 보니까 고혈압 스트레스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떨어지는 거죠. 질병이 치료가 가능하더라. 노먼 커즌즈 또 나왔습니다. 웃음은 스트레스 방탄조끼. 우리가 전쟁에 나갈 때 뭘 방탄조끼 딱 총 쏴도 어떻게 해요? 튕겨나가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화가 나고 스트레스가 있어도 웃으면 그것들이 다 밀어내더라. 그래서 방탄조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홉킨스 이분도 어떻게 할까요? 웃음은 순환기를 깨끗이 한다. 소화기관을 자극해서 혈압을 내려주더라.
내적인 뭐라고요? 웃음은 조깅이다. 네, 조깅 못하면 웃으셔야 돼. 아셨죠? <laughs> 많이 웃으셔야 돼요. 자, 중요한 거, 선생님들 웃으시면요, 가슴보다도 배가 움직여요. 그래서 이게 복식호흡이라 그러거든요. 네, 복식호흡을 많이 할수록 어떻게 해요? 우리 몸 안에 산소가, 좋은 산소가 들어와요. 안 좋은 산소는 나가고, 우리 활성산소라죠. 자, 그래서 요렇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웃음의 효과는요, 억지 웃음도 효과는 같아요. 우리가 그냥 같이 웃어요 하고 억지로 웃어도 이 뇌가 바보 같은 뇌래. <laughs> 이 뇌가. 그 억지 웃음 진짜 웃음 구분을 못한대요. 진짜인 줄 알고 받아들여서 이 뇌에서 엔돌핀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왜 내가 우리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 손에다가 한번 이렇게 들으시고 레몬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레몬. 저는 벌써 레몬 하니까 입에서 침이 나오는데. 자, 레몬이 있어요. 레몬을 자, 칼로 탁 반을 쪼개세요. 쪼개세요. 자, 쪼개셨어요? 자, 레몬즙을 딱 들으세요. 들으셨어요? 자, 입에다 넣고 어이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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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셔. 자, 우리 먹지도 않았는데 막 시다는 느낌이 들어오고 막 그렇죠? 이 뇌가 그래서 그것들을 구분을 못 한다는 거죠. 네, 식당 먹지 않아도 우리 생각하는 것들이 뇌를 자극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웃는 거가 똑같은 반응을 일으키더라. 이 웃음이. 자, 웃음은요, 한 번 크게 웃으면요, 잇몸 일으키기 25번. <gasps> 세상에나, 우리 잇몸 일으키기 나는 한 번도 못 하는데 25번. 그러면 안 웃을 수가 없죠. 자, 손 들어보세요. 자, 이따 웃음 종류가 할 텐데 지금 이 시간은 박장대소를 하실 거예요. 박수 한번 쳐보세요. 자, 요렇게보다는 가슴 위에서 치시는 게 훨씬 좋으세요. 효과적이세요. 자, 박수! 자, 이번에는 다리도 움직이세요. 다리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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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같이 갑니다. 자, 웃으시면서, 시작. 아. <laughs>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하셔야지. <laughs> 나 잊어버렸어. 정말 잘하십니다. 그렇지, 한 번 더. 정말 잘하십니다. 이렇게 웃으면 25번 잇몸 일으키어 <laughs> 것 같더라. 네. 오늘 저녁부터 집에 가시면 가족들하고 만사 제쳐놓고 웃으시라고요. 그러면 그동안 좀 서운했고 마음 안에 뭔가 좀 상처있던 것들 금방 풀어져요. 웃음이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초 동안 웃으면 노죽기를 몇 분? 3분 하는 것 같더라. 그러면은 100초를 웃으면 어떻게 해요? 아니, 저거 10초가 아니라 100초를 웃으면 30분 노죽기 30분. 100초 웃어요, 100초. <laughs> 자, 15초 박장대소 하면은 100m 전력 질주. 15초가 좀 길어요. 금방 우리 웃었던 거 그거 한 7초 정도 됐을 거예요. 네, 15초가 되게 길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저 사람 누굴 것 같아요? 찰리 채플린. 웃음 없는 하루는 낭비한 하루다. 네, 웃음. 이분은 개그맨 계셨잖아요. 개그맨. 그래서 항상 웃는 거. 윌리엄 셰익스피어, 저 보세요. 그대의 마음을 웃음과 기쁨으로 감싸라. 1000가지 해로움을 막아주고 생명을 연장시켜 줄 것이다. 우리 이런 것도 있겠지만 웃음은 뭐예요? 강장제고 안정제고 진통제다. 와, 좋은 것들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에 사는 게 있어요. 일소 일소 일로 일로. 그거 뭘까요?
열심히 일하고
한 번 웃으면 일소일로.
일소 일소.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일로 일로. 한 번 화내면 한 번 늙어지더라. 그렇죠. 그 다음에 소문 만복래는.
웃으면 복이 온다.
웃으면 복이 오는데 만 가지 복이 온대요. 소문 만복래, 만 가지, 만만자예요. 복복자, 울레자. 그래서 소문 만복래. 이렇게 좋은 단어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는 너무 웃지 못하고 살았어. 왜 그럴까요? 걱정이 많았어. 왜 걱정이 많을까? 웃지 않았어. 왜 웃지 않았지? 걱정이 <laughs> 이게 순환이 됐어요. 이게 순환이 됐어. 아, 정말 이제부터는 오늘 알았으니까 웃으셔야 돼요. 웃으셔야 돼요. 자, 웃음을 이제 실전 그림 이제 연습할 건데 얼굴은요. 얼굴은 우리 영혼, 정신을 담는 그릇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보면 아, 저분이 좀 평안한지 좀 우리가 그래도 좀 알지 않겠어요? 그죠? 아, 저분이 걱정 근심이 많구나. 아니, 그래도 저분이 뭔가 그래도 자신감이 넘치네. 얼굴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 매력, 신뢰, 협조, 자신감. 이거는 뭘로 한다? 웃으면 자신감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신뢰감이 생겨요. 그리고 그 사람이 매력이 웃으면 나타납니다. 그쵸? 네. 아, 제가 어제 그 수업을 했는데, 아, 평소에 잘 안 웃던 어르신인데요. 우와, 웃는데 너무 예쁘신 거예요. 멋지신 거예요. 제가 엄청 칭찬해드렸어요. 웃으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더라니까요. 네. 그래서 웃음이 그렇게 완전히 사람을 바꾸더라고요.